갑니다.
MMA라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
와,
다행이다.
이게 이렇게 된다고.
아, 진짜 안 잡힌다 진짜.
아,
이게 장단점이, 장점은 내가 잡는 게 잘 안 잡히는데 이게 상대방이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잘 안 빠지니까
맞아. 이게 잡히지도 않는데 한 번 잡히면 안 빠져요.
안 빠지네요.
한 번 잡히면 안 빠져.
아, 근데 이걸로 하는 것도 재밌네요.
그죠?
은근히 재밌네.
아, 이렇게 됩니다, 여러분.
아니 근데 Takedown 안 하시고, takedown 하면 제가 어차피 가들어가니까 thank you라서 안 하시고 그냥 쳐서 <laughs> 때리면 잘못했어요 이렇게 될 거예요.
<laughs> 예.
<laughs>
근데 takedown을 안 할 수는 없어요. <laughs> 한 번 섞어줘야 돼. 아, 역시 블랙컴뱃 우승후보. 블랙컴뱃 우승후보 <laughs> 역시. 아, 감사합니다.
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